자, 안녕하세요. 서시다육 톡톡입니다. 자, 지금 보는 앞에는요, 오늘 저녁 실시간 방송으로 해서 서시톡톡 밴드 내에서 공구가 있을 예정인데요. 지금 현재 요 앞에는 다 하나같이 지금 진열을 해놓고 보니까요, 정말 어마어마하게 이쁜 아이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러블리 베어 같은 경우에도 지금 얼굴이 4개 정도가 되고요. 그리고 와, 핑크팁스가 이렇게나 이뻤을까요? 너무너무 예쁩니다. 핑크팁스가 지금 보시면 와, 이런 군생입니다. 지금 핑크팁스. 그리고 가격들도 좋습니다. 그래서 아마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이런 군생들도 가격 아주 좋게 아마 오늘 저녁에 낼 거예요. 그리고 자라고사 엣지란 게 있더라고요. 여기 보시면 자라고사 엣지. 와, 자라고사 엣지는 전 처음 봤어요. 그리고 요런 아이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자, 코르테스라는 요런 아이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녁이 굉장히 저도 분주하고 기대되는 그런 저녁 그 실방 시간이 되겠는데요. 지금 보시면 하나같이 다 이쁘고 좋은 아이들만 다 이렇게 데리고 왔습니다. 저도 신나서 지금 목소리가 약간 흥분된 상태이고요. 보시면 이렇게 이쁜 아이들이 많고요. 특히나 지금 보면 이렇게 조이금도 보통 애두로 많이 있는데 지금 2두, 3두로 되어 있습니다. 풍성하고 이쁘고요. 그리고 델타나라는 요 아이들도 있습니다. 델타나라는 아이들도 있고요. 에버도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제가 영상에 안 보여드렸던 에버시라는 이런 군생도 있고요. 토멘토사라고 있습니다. 토멘토사. 이런 군생은 가격대가 조금 있긴 하지만 그래도 적정선을 맞춰서 제가 좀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펑킨 복륜금이 있습니다. 이 복륜금도 보기 드물죠. 펑킨 복륜금으로 해서 자, 저기 보시면 이렇게 제가 앞으로 좀 가지를 못하는데요. 이렇게 해서 지금 현재 자, 이쁜 아이들이 정말 고르고 골라서 멋진 아이들만 다 데려왔고요. 자, 호베이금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수형들이 이쁩니다. 보면 호베이금. 자, 호베이금도 있고요. 자, 가격 측정은 제가 그래도 밴드 내기 때문에 그렇게 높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적정선을 맞춰서 하겠고요. 자, 우리 살구 미임금 흔히들 보죠. 근데 이렇게 묵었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보통 살구 미임금이 입장이 조금 얇으면서 이렇게 쭉쭉 올라가는데 얘는요, 무슨 살구 미임금이 반달 같아요. 반달. <clears throat> 자, 반달 같아서 와, 저는 이렇게 살구미 임금 통통한 거 처음 봤습니다. 그래서 요거 하나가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 갖고 왔고요. 그 다음에 자, 보시면 자, 산토리아. 자, 산토리아 있습니다. 산토리도 가격 저렴하고요. 그리고 이 지금 블루엘프가 이렇게 군생입니다. 군생인데 가격도 좋아요. 그래서 이 가격 좋기 때문에 오늘 저녁에 좀 기대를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자, 러블레드 군생이 지금 두 군데 거예요. 요거는 다른 데 거고요. 여기는 같은 집의 건데 이렇게 보세요. 군생이. 러블레드 군생이 꽃처럼 정말 이쁘고요. 지금 현재 봄이 되면 더 빨갛게 물이 들 거예요. 그래서 러블레드 군생, 그 다음에 자, 수련 군생 보셨어요, 여러분? 수련 한 몸이에요. 요거는 제가 장담을 하는데 한 몸이고요. 자, 연봉을, 와, 이런 연봉은요. 우리 보통 연봉도 조그만 애두로 해서 있잖아요. 근데 이 연봉 같은 경우에는 정말 자연군생이라고 합니다. 자연군생이고요. 이렇게나 멋집니다. 풍성하니. 요즘에 이렇게 보통 그 말랑말랑한 포트에 애두로 이렇게 있잖아요. 그런데 너무 군생이고요. 와, 후레뉴 군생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제가 이번에는 거의 다 군생 쪽으로 해서 데리고 왔고요. 와, 백봉도 4두짜리 보셨어요? 정말 멋지죠? 그래서 춥스 철화 같은 경우에도 쌩얼들이 이렇게 철화 종류만 있는 것보다는 쌩얼이 이렇게 가득 차. 이쪽으로 오면은 지금 현재 크라시엔 라이언이 있는데요. 요거 가격 좋습니다. 크라시엔 라이언. 예, 가격 좋아요. 군생이지만 가격 좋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는 받아보시면 색감이요. 이거 색감을 어떻게 표현을 하죠? 이게 색감이 거의 그 보라색이 진해요. 근데 이 표현이 안 돼요. 지금 현재. 어떻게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 직접 보면 와, 이 색감이었을까 할 정도로 지금 이 색감이 아니고요. 진한 보라색입니다. 진한 보라색. 자, 제 핸드폰이 연해요. 지금 현재는 핸드폰이 연하고요. 자, 프리즘 군생, 그리고 베이비 핑거 교배종이 있는데요. 와, 베이비 핑거 교배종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베이비 핑거 교배종인데요. 이렇게 하나 있어요. 와, 오동통하고요. 자, 그리고 레드 한타지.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 레드 한타지. 정말 멋지고요. 자, 그리고 원종 프리티가 정말 다져진 군생입니다. 지금 원종 프리티도 색감이 지금 요 색감하고 좀 비슷해요. 근데 지금 보여주는 색감은 원종 프리티가 더 진하게 보여요. 그리고 또 하나는 여러분 둥근잎 비치 후리대 철화 보셨어요?
와, 신기하죠? 둥근잎 비치 후리대 천화도 있습니다. 지금 포트는 작게 보이지만 이거를 옮기면 커지죠. 자, 포트를 옮기면 커집니다. 그래서 포트 옮기지 않고 그대로 포트를 옮겼다면 요 가격은 더 올라가겠죠. 그래서 포트를 안 옮기고요. 요대로 보여드릴 테고요. 그 다음에 요 아이도 있어요, 여러분. 실루엣인데요. 와, 실루엣 군생 보세요. 가격 좋습니다. 가격 좋고요. 거의 10,000원 쪽에서 아마 갈 것 같아요. 요런 아이들은 10,000원 조금 될 것 같은데 일단 가격 좋아서 두 개 데리고 왔어요. 가격 좋습니다. 자, 그리고 백화시즈가 이렇게 애두로 지금 현재 나오는데요. 지금 이 백화시즈도 보라색이 많이 강한데 화면에는 지금 보라빛이 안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백화시즈, 자, 보시면 <clears throat> 이렇게 애두로 있지만, 자, 이게 <clears throat> 백화시즈는 지금 현재 다른 집에서 가지고 온 거고요. 이 백화시즈하고 군생하고 이두는 지금 기존에 설명했던 거기서 데리고 온 거예요. 그래서 이 백화시즈가 군생이 되면 이렇게 달라집니다. 백화시즈가. 그리고 또 하나는 로게르시금. 아우, 수영 이쁘죠? 얘는 이 자체가 전체적으로 녹이 많이 있으면 덜 이쁜데 아래쪽에 올금이 이렇게 있어서 훨씬 더 고급져 보이죠. 그래서 데리고 왔고요. 그 다음에 누다금 군생이에요. 그리고 자, 요거 마리드, 예, 금인데 이것도 하나 데리고 왔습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오늘은 여러분들께 지금 현재 자, 백봉이 얼굴 4개는 정말 없습니다. 그래서 요거 하시면 나중에 좋을 것 같고요. 일단은 제가 이렇게 해서 오늘 저녁에 실시간으로 해서 여러분들께 선보일 텐데요. 달맞이라는 요 아이도 창종류인데 요즘에는 조금 인기는 떨어졌지만 요거 가격에 비해서 상당히 멋진 아이입니다. 그래서 요 아이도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번에는 파랑색 군생도 있고요. 파랑색. 자, 이렇게. 자, 리온 브레이크 군생입니다. 자, 군생들이 많아요. 요 아이는 이름은 좀 없어요. 그래서 저렴하게 아마 낼 거예요. 자, 어쨌든 자, 보시면 자, 포토시나 군생. 자, 황홀한 연꽃 군생입니다. 요것도 가격 좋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일단 여러분들께 오늘 자, 저녁에 실방 저녁 8시에 뵙고요. 제가 오늘도 선물을 좀 준비했어요. 그래서 항상 우리 실시간 방송에는 마지막에 뽑기를 추천을 해서 선물이 증정해서 나가기 때문에 많이들 참여해 주시기 바라고요. 지금 화면상으로는 굉장히 흐리게 보이지만 아시죠? 다육이 받아보면 색감이 다르다는 거, 훨씬 더 고급지고 이쁘다는 거. 일단 그렇게 아시고요. 저녁 8시에 우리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서시톡톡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지금 현재 지금 유튜브 영상으로 제가 광고를 안 넣고 있어요. 영상 보기 편하라고. 그렇기 때문에 광고들 많이 많이 봐도 부담 없이 편안하게 영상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